안녕하세요. 스카이의 성찬입니다. 아, 여러분, 저거 뭐냐? 아, 아리나, 아리나, 아리나! 아리나! 여기 어디냐? 뭐야, 여기? 뭐야? 뭐야? 저 모노! 보노, 보노. 모방, 모방.
야, 이거 봐.
야! 뛰어! 왜 용이 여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니, 근데 저거 뭔데? 아니, 저거 뭔데?
응.
야! 너 또 타임머신 또 고장 냈지? 뭐 하자는 거야?
너무 과거로 갔잖아. 미래로 간다며, 오빠.
야, 이거 과거, 좀 과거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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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건물들이 다 저거
이렇게 되는데.
다 갈라지고 저거 쓰레기도 버려지고 저거 이것저것 싹 다 녹슬고 저거 부셔졌는데?
혹시 타임머신이 고장난 거야?
아마도? 네가 고장냈잖아. 빨리 사과해. 또 돌아갔을 때 저거
아니라고.
아, 야.
고장.
고장냈다고 해.
네.
미안해, 내가 고장냈어. 이래야지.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아우, 진짜. 아, 또 망가뜨리면 너 집에서 쫓아다닌다. 너 이씨 일로 와. 너 일로 와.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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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떼찌 떼찌?
이 소리는 뭐지?
야, 일단 도망친 후에 이야기하죠.
빨리, 빨리 들어갈 거. 아니.
What the fuck?
응.
What? 욕해서 죄송합니다.
응.
아니, 근데 아니, 저 용을 해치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야? 나 여기서 나가고 싶어. 아! 나이드 명복을 빈다. 오, 쟤 머리를 막 휘젓고 있어.
응, 말했어.
응, 아린했어.
응.
뭐지 이거? 그 채널 고정.
채널 고정. 아니, 빨리 탈출해야 돼.
알아?
이 지역에서. 아, 얘들아, 여기 나가는 법 알아? 아, 진짜. 얘들아. 어쪽이야? 여기야? 저기야? 뭐야, 저기야? What the hell? What? 죄송합니다. 아! 오, 깜짝이야. 어, 뭐야, 쟤 왜 저래?
그러게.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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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그거 아니야? 내용이? 그치?
아유, 저거. 우리가 좀, 저거. 우리는 도망치기만 해야 돼? 어우, 망했네. 졌네. 갔다. 일단 여기서 지나가는지 안, 여기 있는 저를 잡아먹을지. 일단 봅시다. 일단 저 화장실 다녀올 테니까 저 좀 봐주세요. 금방 온다.
응.
금방 온다고 해줘. 금방 온다고 했죠? 금방 온다고 했지? 일단 한번 나가봅시다. 가봅시다. 우와! 죽었다. 안 돼! 안 돼!
이거 망했는데? 지읒이 됐는데! 아, 집에 가고 싶어를 저거 번역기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눈 뻥이고 살! 요? 이 용한테 죽고 싶지 않다고 한번 해보. 오지 마. 저런 사악한 용한테 죽고 싶지 않아 라고 했습니다. 바로 외국인들의 방. 쟤 왜 저래? 안 돼. 린데. 아! 잡아먹혔어! 욕할 뻔. 아이씨. 아, 그냥 30분 되면 말해줘라. 나 그때 공부해야 된다. 이 게임에서 어떻게 용한테 계속 안 죽을지 저 공부할 거야. 아, 이거. 아! 이거, 더 미믹 저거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저 용은 저거 움직이지만 않으면은 안 죽입니다. 물론 화면도 돌리지 말아야 돼요. 저거 눈들 있는 것 좀 막 징그러워. 아, 왜? 저거에 뭐냐? 왜 공중에 떠 있... 에, 의문이다, 의문. 의문의 용. 아, 이거 있었지? 이거 여기서 들어가면 이거 스킨, 이거 누르면은 스킨이 나옵니다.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돼요. 오, 좀 기괴하네. 들어가. 전 이거 좀 물고기로 했습니다. 좀 귀엽고 예쁘지 않나요? 잉어 같아요, 잉어. 친구가 같네요. 합, 합, 이, 합, 입, 합, 이, 합, 이, 합, 이, 합, 합, 이, 합, 이, 합, 이, 하, 입, 합, 이, 합, 이, 합, 이.
안 돼. 자, 일단 친구 왔습니다. 마리오에서 나오는 그 꽃 아니냐?
진짜 과야?
슈퍼 마리오. 저 식인식물. 와우.
뭔데? 이게 뭔데? 이게 뭔데? No!
와유.
나 쫓아가 볼게.
와유. 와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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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유.
에이! 이, 쫓아가.
오, 이제 어때? 시프트, 시프트, 달려, 달려.
에이.
이건 지구 멸망이야. 이건 지구 멸망이야. 한번 가봅시다. 이거 아리냐, 아니. Oh my god. My god, my god, my god, oh my god, my god, my god, my god, oh my god. 여러분, 저거 아쉽지만 저거 영상 끄도록 하겠습니다. 바이.